매일이에요. 오늘 결혼 행진곡을 배울 거예요. 자, 우리는 솔로 시작해요. 얘는 가운 낮은 도와 솔. 너무 잘 아는 노래인데 여기서 손가락 번호를 보면 두 번째 줄 솔, 도, 파, 파, 미. 두 번째 한 번 더. 아랫줄, 맨 아랫줄. 솔을 두고 와야 돼. 솔, 도, 솔 벌려서. 한 번 더 맨 아랫줄. 솔 버리고 와. 벌려. 자, 처음부터 같이 해볼게요. 하나, 둘, 둘, 하나, 둘. 왼손도 바뀌는 자리가 좀 있기 때문에 요 왼손도 연습을, 책을, 교재를 잘 보고 하셔야 됩니다. 다음 아리랑에서 만나요.